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 소원 백 일의 약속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네, 영어 소원을 이루고자 하는 이런 의지와 열정을 가지고 이 매영소 강의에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 역시 개인적으로 이 학습자들의 폭발적인 성원을 얻었던 매영소 강의를 이 백 일의 약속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그리고 더욱 보강된 컨텐츠로 전달해 드릴 수 있게 돼서 정말 큰 영광이자 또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앞으로 나를 바꾸는 그리고 나의 영어를 바꾸는 그런 뜻깊은 시간 함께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매영소 대망의 첫 번째 강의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뭔가 처음 시작할 때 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저 개인적으로는 뭔가 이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setting goals, 목표를 말 그대로 set하는 것, 두는 것, 설정하는 것에 대한 내용 준비해 봤습니다. 자, 우리 이제 읽어, 본격적으로 읽어 나가기 시작할 건데요. 근데 우리가 읽을 게 명언이랑 이 명언에 대한 해설문, 본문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에 따라서 뭐 명언을 먼저 읽는 날도 있고 이 본문을 먼저 읽는 날도 있고 뭐 그럴 거예요. 근데 오늘은 본문부터 읽어 나가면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시작합니다. Nobody, nobody, 아무도 없대요. 아무도 아니래요. 근데 뭘 하냐? 가지고 있는데 뭘 가지고 있어요? An overnight success. Success 하면 성공인데 overnight? Overnight? 자, overnight 무슨 의미일까요? 자, 조금 익숙하지 않은 의미 같아 보이는데 사실 꼼꼼히 따져보면은 어, 다 익숙한 단어들로 조합되어 있어요. Over 무슨 의미예요? 뭔가 넘어고, night은 밤이에요. 밤 넘어. 말 그대로 하룻밤 사이에 이런 의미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오늘은 무명이었어. 아무 별 볼일 없었는데 자고 일어났더니 내일 엄청 유명해졌어. 이런 것을 overnight success, 말 그대로 하룻밤 사이에 성공하는 거를 overnight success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뭐래요? Nobody, 아무도 그거를 가지고 있지 않대요. 아무도 그렇게 하룻밤 사이에 성공하는 경우가 없다고 얘기하네요. 그러면서 이렇게 갑니다. Ask, 물어보세요. 누구한테 물어봐? Any successful person. 어떤 성공한 사람에게라도 물어보라고 하네요. 그러면서 이렇게 진행돼요. Most rockstars, 대부분의 락스타들은요, 그쵸? 지금 유명한 락스타들은요, 이렇게 한대요. 보낸대요. 근데 뭘 보내? Years, spend years, 몇 해들을 보낸대요. 어디에서? In no name bands. No name? No는 없는 거고 name은 이름이죠. 이름 없는 거. 말 그대로 무명의 이름 없는. 지금은 굉장히 유명하지만 몇 해들을 그렇게 무명의 밴드들에서 보낸대요. 또 계속 이어가 보니까 actors, 배우들, 연기자들은 이렇게 한다고 하네요. 어, 잠깐. Take? Take 기본 개념은 말 그대로 이렇게 take, 취하는 개념이 take입니다. Take 앞으로 굉장히 많이 나올 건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Actor들은요, 취한대요. 근데 뭘 취해? Minor parts. Minor 이름 알고 계시죠? 메이저리그, 마이너리그 뭘 알고 있으면 메이저는 뭔가 중요한, 마이너는 뭐 별 볼 일 없는 안 중요한, 중요하지 않은 parts 부분들을, 역할들을 맡는데요. 어디에서? In movies. 영화들에서 중요하지 않은 무, 그 역할들을 맡는다고 하네요. 또 계속 이어가 보니까 비즈니스맨, 말 그대로 비즈니스맨, 사업가들은요, 요렇게 한대요. Endure, 견딘답니다. 참는답니다. 뭘 견디냐? Many years, 많은 해들을 겪는데 어떤 많은 해? 정보 좀 더 주세요. Of failure, 아, 실패에, 실패하는 많은 해들을 견뎌낸다고 합니다. 자, 근데 우리 of, of 오늘 처음 나왔네요. 처음 나왔으니까 앞으로 백 일 동안 굉장히 많이 나올 건데 이 of의 기본 개념 오늘 한번 잡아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of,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있죠? 뭐뭐의라고 알고 있는데 뭐뭐의, 그래서 실패의 많은 해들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고 있죠. 근데 이렇게 하려면 항상 뒤에서 앞으로 해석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영어를 읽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좌에서 우로 한 번에 인, 쓰여져 있는 순서대로 읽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of의 기본 개념을 잘 잡아두면은 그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of의 기본 개념 한번 잡아드릴게요. 자, 근데 일단 of는 뭡니까? 전치사라고 하죠. 전치사란 뭐예요? 뭔가 하나의 객체, 명사와 하나의 객체, 명사의 위치 관계를 표현해 주는 게 전치사예요. 그래서 on 이런 것들은 뭐 접해서 어디 위에, under는 어디 뭐 아래, in 이러면 여기 어디 어디 안에, 이런 위치 관계를 표현해 주는 것이 전치사가 되는데, 그럼 of는 어떤 위치 관계를 표현해 주나요? 알고 계세요? 잘 모르시겠다고요? 자, 오늘 개념 잡아가시면 됩니다. of의 위치 관계는 이거예요. 하나의 조각이 있을 때 of는요, 기본적으로 정보의 접착제예요. 얘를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본, 이, 이 조각을 이 본체에 붙여주는 게 기본적으로 이 위치 관계의 오, 이 위치 관계가 of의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그래서 얘를요, 정보의 접착제 얘를요, 의미를 파악할 때는 어떻게 파악하면 된, 된다? 얘의 본질은, 얘 혹은 본체는, 얘 공간적으로 옆에 붙어 있는 것은, 혹은 얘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본질은 본체는 이라고 하면서 의미를 파악하면 돼요. 예를 들면 여러분 음악 좋아하세요? 음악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가수 중에 태연 씨가 있죠. 보면은 태연 씨가 근데 혼자 솔로로 활동하기도 하고 어디 피처링 해주기도 해요. 그럼 뭐라고 써 있어요? 피처링 태연 of 뭐라고 써 있죠? 소녀시대라고 써 있어요. 보세요. 솔로로 활동하기도 하는데 얘 원래 본체는 뭐예요? 얘 원래 본질은 뭐예요? 어디서 빠져나온 사람이에요? 소녀시대라는 그룹에서 빠져나왔잖아요. 그렇게 쓸 때 이렇게 쓰는 거죠. 태연 본질은 소녀시대 라고요. 자, 그럼 진짜 한번 영어로 한번 써볼게요. 영어로. 일단 이렇게 갑니다. 어떻게? The top! 꼭대기래요. 꼭대기인데, 꼭대기긴 한데 뭐 어디에 꼭대기인지 아직 정보 안 줬어. 정보 좀 줘. 꼭대기는 꼭대기인데 뭐? 본질은 얘 본체는 뭐다? The tree. 자, 그냥 top만 있으면은 그냥 하나의 정보만 딱 주고 안 줘요. 근데 정보의 접착제로 정보를 그 다음 정보를 주는 겁니다. 꼭대기는 꼭대기인데 나무의 꼭대기라고. 그래서 본질은, 본체는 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조립을 좌에서 우로 한 번에 자연스럽게 파악하시면 되겠어요. 자, 기본 개념 뭐다? 이 위치관계 생각을 해두시고 of의 기본, 기본 개념은 정보의 접착제다, 접착제다. 그리고 조립은 얘의 본질은, 본체는 이라고 하면서 조립하시면 된다라는 거 잊지 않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라고요? 비즈니스맨들은 견뎌요. 많은 해들, 많은 해들, 어떤 많은 해? 실패하는 많은 해들을 견뎌낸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계속 이렇게 이어갑니다. 하지만 이렇대요. 그들은요, 이렇다고 합니다. Always have, 항상 가지고 있대요. 근데 뭘 가지고 있느냐? 뭔가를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In common. Common 하면은 평범한, 뭐 흔한 이런 의미인데 in common이라고 하면요, 흔하게 다 있는 일에서 공통적으로 이런 의미예요. 자, 그들, 성공한 사람들은 뭔가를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대요. 뭐가 가지고 있는지 좀 궁금하지 않으시나요? 한번 계속 읽어가보도록 할게요. They all, 그들은 모두 이렇다네요. Keep. Keep은 뭐예요? 뭔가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유지하다, keeping해둔다 하잖아요. 유지하고 있는데 뭘 유지하고 있냐면요, their goals, 그들의 목표들을 유지하고 있대요. 근데 어디에? In mind, 마음속에 항상 유지하고 잊지 않고 담아두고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또 뭐 한다고? And focus. Focus는 집중하는 거죠. Focus on them. 아, 목표를 마음속에 담아두고 그것들에 집중한다고 합니다. 또 이렇게 한대요. 그들은요, work hard, 열심히 일한대요. 그쵸? 뭐 하려고? To achieve, 달성하려고 their goals, 그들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또 열심히 일한대요. 열심히 노력한대요. 또 그들은요, 이렇게 한다고 하네요. Don't give up. Give up 하면 포기하다죠. 포기하지 근데 않는데요. 언제까지? Until they succeed. 성공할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네요. How about you? 당신은 어떠십니까? 당신, 여러분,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도 그렇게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시면서 이렇게 할 수 있대요. 당신은요, can start, 시작할 수 있다고 하네요. 뭐와 함께 시작해요? 자, with 나왔습니다. with 기본 개념은 또 더하기의 개념이에요. 뭐뭐와 함께. 자, 앞으로도 with 많이 나올 건데 기본적으로 그냥 더하기 개념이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당신은 시작할 수 있대요. 뭐와 함께 시작할 수 있대? 요거와 함께. Setting your goals. 당신의 목표를 setting, 딱 설정하는 걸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도 지금 영어 공부 새롭게 시작하려고 하고 있는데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나요? 가지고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오늘 얘기 나온 것처럼 나의 하는 목표를 한번 세팅해 보면서 설정해 보면서 오늘 하루 시작해 보시면 그만큼 또 의미 있는 하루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직 명언 안 나왔어요. 명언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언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의 명언은요. Goals. 오늘 목표에 대한 얘기가 나왔잖아요. Goals. 목표는요, 이렇다고 합니다. Determine. 결정한대요. 근데 뭘 결정해요? 어, what?
What이 중간에 나왔네. What은 보통 언제 쓰여요? 뭔가 의문사로 쓰이는데, 자, 앞으로도 what도 굉장히 많이 나올 거니까 좀 알아두십시오. What이 의문사가 아니라 중간에 나왔을 때는요, 뭐뭐한 것 하면서 덩어리로 보시면 돼요. 뭐뭐한 것 하면서 덩어리. 가볼게요. 뭐뭐한 것, 어떤 것, you are going to be. 자, be going to도 뭐뭐 할 예정이다, 뭐 이렇게 숙어라고 하는데 그냥 써있는 그대로 봅시다. 당신이 going, 가서 될 것, 당신이 장차 될 것, 그것을 결정합니다. 라고 하네요. 저 이걸 누가 얘기했느냐? 줄리어스 어빙이라는 분이 얘기했는데요. 제가 오늘 이분의 사진 좀 준비해봤습니다. 이렇게 호쾌한 덩크슛을 날리고 있는 바로 이분. 천구백칠십 년도에서 팔십 년대에 크게 활약한 미국의 농구 스타입니다. 이렇게 마법과 같은 플레이, 호쾌한 덩크슛으로 슛으로 정말 인기가 많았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성공적인 스타 뒤에는 어떤 확고한 목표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네요. 그런 메시지 생각하시면서 한번 지금 당장 같이 읽어볼까요? Goals determine what you are going to be. 한 덩어리로 잘 보시면서 읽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의 명언까지 한번 다뤄봤는데요. 앞으로 이렇게 매일매일 백 개의 명언 네, 나올 예정입니다. 근데 이거를 막 강제적으로 강압적으로 암기하세요 라고 말씀을 안 드리겠어요. 하지만 자연스럽게 암기할 수 있을 만큼 많이 많이 반복해 보시라. 우리가 좋은 메시지 받고 있지만 어쨌든 영어 공부하고 있으니까 확실히 얻어갈 건 얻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반복해 보시라. 그리고 또 이후 과정에도 그렇게 반복할 수 있는 다양한 장치들을 마련해 놨으니까 그 장치들도 충분히 활용해 보시라 라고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오늘의 본문과 명언 오늘 여기까지 다뤄보고요. 그러면 오늘 내, 배운 내용 기반으로 해가지고 데일리 포인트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데일리 포인트에서는요, 오늘 읽었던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영어의 어떤 핵심적인 원리 잡아보는 시간 가질 예정인데요. 우리가 명언을 백 개 읽듯이 데일리 포인트도 백 개 진행될 예정입니다. 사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들도 우리가 개념을 조금 잘못 이해하고 있으면 영어 공부를 해나가는데 굉장히 큰 걸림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데일리 포인트를 통해 가지고 그런 부분들, 우리가 좋은 명언을 읽고 있지만 어쨌든 영어 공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영어의 어떤 핵심 개념들, 기본기들 확실히 잡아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근데 어쨌든 첫날이긴 하니까 기본적인 부분, 가장 기본적인 부분 영어의 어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영어의 어순, 어떻게 영어는 어순이 구성되어 있나요? 사실 이 부분 굉장히 쉬운데 항상 처음엔 뭐가 등장합니까? 행위자가 등장해요. 행위자. 어, 잠깐, 용어가 조금 익숙치 않을 수도 있는데, 자, 흔히 말하는 주어입니다. 주어. 행위자, 행동하는 사람, 주인공이 되, 이 주인공에 해당하는 말이에요. 자, 주인공이 딱 등장을 해요. 그렇죠? 우리 근데 앞으로 이 행위자란 말을 조금 앞으로 계속 사용하도록 할게요. 어쨌든 이 주인공, 행위자가 딱 등장을 한 다음에 그 다음 어떻게 진행되죠? 이 행위자가 말 그대로 행위를 하는 사람이잖아요. 동작을 해요. 동작. 동작을 합니다.
근데 이 동작이 예를 들어서 뭐 잠잔다, 그냥 뭐 뛴다, 이렇게 자기 혼자 동작하고 마는 거면 거기서 그냥 끝나게 되는 거고, 이 동작이 뭔가 때린다, 뭔가를 막 잡는다, 이 동작이 뭔가의 이, 이 대상을 향한다면은 이 동작이 향하는 대상이 그 다음에 나오게 돼요. 그 다음에는 뭐 이걸 뭐 어디서 한다, 어떻게 한다, 이 자세한 상황 정보들이 붙으면서 이렇게 문장이 기본적으로 구성되게 됩니다. 그러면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은 뭐 약간 아리까리하죠. 오늘 봤던 문장 다 이랬었어요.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뭐래요? Most rock stars. 대부분의 락스타들은요, 행위자잖아요. 이제, 이제 움직임을 할래. 얘가 뭐 하고 있어요? 동작을 이렇게 했었습니다. 보냈대요. 근데 보냈는데 보낸 게 뭘 보내? 대상이 뭐예요? Years. 해들을 몇 해를 보냈대요. 근데 보냈는데 어디에 보냈어? 상황 정보 좀 주세요. In no name bands. 무명 밴드들에서 보낸대요. 또 다른 문장, 이런 문장 있었죠? Actors, 행위자예요. 자, 동작으로 넘어갑니다. 취했대요. 취했는데 뭔가 취한 대상이 나와줘야 될 거 아니에요. Minor parts들을 취했대요. 또 자세하게 설명, 어디서 그랬냐, 어디서 취했냐고. In movies, 여러 영화들에서. 그쵸? 행위자, 동작, 대상, 상황 정보 순으로 나열되어 있죠. 또 they, 그들은요, 이렇답니다. 동작합니다. 킵, 가지고 있는데, 유지하고 있는데 뭘 가지고 있어요? Their goals. 그들의 골을 킵, 딱 잡고 있대요. 유지하고 있대요. 근데 어디에? 좀 더 정보 좀 주세요. In mind. 그러니까 어디냐면 마음에 담아두고 유지하고 있는다고 합니다. 자, 어때요 다? 행위자, 동작, 대상, 그리고 그냥 상황 정보가 오면서 문장이 구성되고 있죠. 이게 그냥 영어의 기본적인 원리니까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뭐다? 문장 딱 있으면 행위자 잘 딱 잡고, 그 다음에 동작 나오면 동작, 그럼 대상 나오면 대상, 상황 정보 순서대로 좌에서 우로 한 번에 쭉쭉 읽어나가시면서 그 상황을 머릿속에 그려가시면 된다는 게 포인트가 되겠어요. 자, 근데 이렇게 또 말씀드리면 요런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러면 이거 그거 이거 주어 끊고 동사 끊고 뭐 뭐 아, 이거 잘못 끊었네요. 주어 끊고 동사 끊고 목적어 끊고 뭐 이게 전치사구, 이런 식으로 학교에서 하는 흔히 말하는 뭐 끊어읽기를 하라는 말씀이네요 라고 묻는 분들이 있는데, 자, 맞아요. 기본적으로 끊어읽기는 근데 왜 하느냐? 영어의 어순과 한국어의 어순이 다르기 때문에 중간중간 끊어줌으로써 부분적으로 해석을 함으로써 한마디로 좌에서 우로 그냥 한 번에 이해하는데 어순이 다르니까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 이해하면서 한 번에 이해하자. 한마디로 바로바로 이해하기 위해서 끊어읽기를 하거든요. 이거와 제가 말씀드린 것과 이거의 목적은 동일한데, 근데 이렇게 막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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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으면 약간 역효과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 볼게요. 같은 맥락으로 한번 조립해 보세요. 그는요, 그는 이랬대요. Held out the paper. 잠깐만. 그는 주어 끊고 동사 끊고 그는 held 유지했어요. 뭔가 유지해서 홀드했어요. 근데 out the paper? 종이 바깥에 유지했어요. 이거 전치사. 근데 어, 이거 이런 것들 이런 것들 학교에서 그냥 끊어 끊어 읽으면은 의미 파악이 됩니까? 이런 것들도 잘 안 되죠. 이럴 때 그냥 어떻게 하라고요? 행위자, 그 주어가 아니라 그냥 행위, 동작을 할래고 그냥 동작으로 넘어가는데 held는 뭔가 유지하는 거고 아웃은 아웃 뭐예요? 바깥쪽에 그냥 동작을 이렇게 이렇게 이 동작을 한 거예요. 이 동작.
거기다 대상이 the paper. 자, 행위자, 동작 그냥 대상인 거예요. 종이를 그니까 이렇게 했다. 종이를 내밀었다. 자연스럽게 의미가 그려지죠? 만들어지죠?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다음 문장 볼게요. 이런 문장이 있어요. 그는요, 이랬대요. Turn, 뭔가 돌렸는데, 돌렸는데, the music up. 잠깐만. 그는 주어 끊고, 동사 끊고, 목적어인데, 얘는 뭐지? 전치사인가? 부사인가? 아, 전치사든 부사든 무슨 상관이에요. 자, 어떻게 조립하라고요? 행위자, 그가요. turn 뭔가 바꿨어요. 돌렸어요. 대상은 음악을 돌려서 up, 올렸어요. 자, 그는 바꿔서 음악을 올렸어요. 그는 음악의 볼륨을 높였어요. 자연스럽게 그려지시죠? 이거를 그냥 끊고, 근데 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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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으면은 고민만 많아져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부주, 이, 이, 막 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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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는 것도 아니고 자연스럽게 행위자를 잘 잡고 그냥 그림을 그리듯이, 그리듯이 동작, 대상, 상황 정보 순으로 나열되어 있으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좌에서 우로 한 번에 조립하시라. 그게 어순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다. 이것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내용 이것으로 다 다뤄봤는데요. 자, 마지막에 이런 문장으로 그럼 한번 정리해보고 싶네요. 오늘 나왔던 메시지와 함께 데일리 포인트에 다룬 내용 우리 한번 정리 문장으로, 매일매일 또 정리 문장으로 한번 정리를 합니다. 자, 우리는요 이렇대요. Have to set up. Set up 해야만 한대요. Our goals, 우리의 목표를 set up 해야만 한대요. 근데 아까 그냥 set만 나왔었는데 이거 왜 up이, 이거 up이 왜 나와요? 저 이렇게 끊으면 up our goals 이거 무슨 무슨 의미야? 주어 동사 이거, 이거 어떻게 의미 파악하라고요? 자연스럽게 우리는 have to set up 두는데 up 위로도요. 말 그대로 설정해야 돼요. 말 그대로 만들어 놔야 돼요. 그냥 요 동작으로 보시라는 거죠. 우리는 이렇게 해야만 합니다. 뭐를? 아, 우리의 목표를 설정해야만 합니다. set을 쓰나 set up을 쓰나 동일한 의미예요. 우리는 목표를 설정해야만 합니다. 왜, 왜 그러겠어요? 왜냐하면 because 그들이, 그것들이, 목표들이 determine, 결정짓기 때문에. 뭐를요? Our life, 우리의 삶을 결정짓기 때문에 우리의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이런 메시지로 한번 정리해 보고 싶네요. 자, 정리 문장도 명언 못지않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항상 그날의 어떤 메시지들, 동시에 그날의 데일리 포인트에 다룬 것들 담겨 있어요. 이것 역시도 명언 못지않게 반복해서 충분히 학습하시라. 동시에 그날 배운 내용 이렇게 have to set up our goals 이렇게 적용시켜서 읽어보시라는 얘기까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잘 정리해 보시고 많이 많이 반복해 보시고 내 걸로 만드신 다음에 내일 다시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마무리 정리까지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